다음으로는 해수의 연직 수온 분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연직 수온 분포라고 하는 것은요. 자, 연직이라고 하는 말 기억나시죠? 지구 중심 방향 쪽으로 쭉 내려가는 것, 수직 방향으로 내려가는 것을 얘기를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깊이에 따라서 해수의 수온이 다르게 나타나는 것을 보여주는 그래프입니다. 자, 여기 그림 보시면요. 그래서 이렇게 0부터 시작해서 밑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더 깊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때 영향을 주는 요인, 이 수온이 바뀌는 요인이 뭐가 되냐면요. 두 가지가 있어요. 태양에너지와 바람입니다. 자, 우리 표층 수온 분포에서는 뭐만 영향을 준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태양 에너지만 영향을 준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자, 그런데 여기서는 바람까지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자, 일단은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각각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태양 에너지를 흡수해서 해수의 수온이 높아져요. 자, 이 말은 우리 표층 수온 분포에서도 살펴봤었죠. 가운데 위도가 0도인 지역에서는 태양 에너지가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거기에 온도가 높았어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표층 수온 분포에 영향을 받는 여기 사실 여기 위쪽은 거의 표층 수온 분포랑 비슷한 모습을 보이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요. 두 번째는 바람입니다. 바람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영향을 주게 되냐면요. 바람이 불면요. 해수가 섞여요. 섞이다 보니까 위쪽이랑 아래쪽이랑 동일한 온도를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수온이 일정한 구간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자, 지금은 무슨 말인지 잘 모를 수가 있어요. 일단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요. 이렇게. 자, 일단 볼게요. 자, 깊이가 0인 부분, 그러니까 표층이죠. 그쵸? 표층. 표층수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이게 되냐면요. 일단은 햇빛이 들어옵니다. 그쵸? 햇빛이 들어오게 되면 태양에너지의 영향에 의해서 여기에 온도가 좀 높아지게 되겠죠. 그쵸? 그러면 원래는 높고, 그리고 점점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태양빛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점점 이렇게 뚝 떨어지는 그런 그래프를 그려야 돼요. 원래 같으면. 그쵸? 그런데 그게 아니라 쭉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일정했다가 떨어지는 그래프를 그리게 되네요. 그쵸? 자, 그게 왜 그렇냐 했을 때요. 아까 전에 뭐가 분다 그랬어요? 바람이 분다 그랬죠. 그쵸? 자, 바람이 불게 되면요. 여기 윗부분에서 이렇게 서로 이 바닷물이 섞입니다. 자, 섞이기 때문에 수온이 일정한 구간이 나타난다 그랬죠? 그 일정한 구간의 이름이 바로 혼합층이라고 하는 거예요. 거기다가 밑줄 쳐놓으세요. 자, 혼합층입니다. 섞인다는 말이죠. 섞여요. 뭐 때문에? 바람 때문에 섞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태양에너지의 대부분을 흡수해서 수온이 일단 높다. 거기다 밑줄. 수온이 높고, 그리고 뭐에 의해서 혼합돼요? 바람에 의해서 혼합되죠. 그죠? 다른 층은 사실 바람에 의해서 혼합될 수가 없어요. 갑자기 여기서 생뚱맞게 섞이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섞이는 그 층까지가 일정한 그런 그래프를 그리게 되고요. 그 일정한 구간을 혼합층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바람이 만약에 세게 불어요. 그러면 혼합층이 어떻게 될까요?
더 두꺼워지겠죠. 그죠? 네, 그래서 바람이 강할수록 두께가 더 두꺼워지게 됩니다. 바람이 약하면 여기가 얇아지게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한번 볼게요. 자, 여기 혼합층 다음에 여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요, 심해층이라고 하는데요. 이 심해층 같은 경우에는 태양에너지가 거의 들어올 수가 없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정도까지밖에 안 들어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들어올 수가 없기 때문에 어느 위도에 상관없이 항상 온도가 굉장히 낮습니다. 거의 뭐 0도에 가깝죠. 그죠? 그래서 태양 에너지가 거의 도달하지 않기 때문에 수온이 한 4도씨 이하로 낮고 일정합니다. 뭐 다른 게 영향을 줄 수가 없어요. 그죠? 심해층은 그냥 차가운 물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위도에도 영향을 받지 않고 거의 계절에도 영향을 거의 받지 않아요. 그래서 일정한 그런 수온을 가지게 되는 층을 이름을 뭐라고 그런다? 심해층. 네, 심이 깊을 심자죠. 그죠? 그래서 깊은 바다의 그런 층이다라고 해서 심해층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혼합층과 심해층 사이에 있는 여기 층을 수온약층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자, 여기 볼게요. 수온이 이렇게 높은 상태에서 이렇게 낮은 상태로 이렇게 전달이 돼야 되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점점 점점 낮아지게 될 겁니다. 왜 낮아져요? 태양 에너지가 들어오는 양이 점점 줄어드니까, 그죠? 그래서 깊이가 깊어질수록 수온이 급격하게 낮아지는 이 층의 이름을 수온약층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여기서 특징이 하나 있어요. 이건 잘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자, 여러분들 에어컨은요, 땅바닥에 달지 않고 위쪽에다 달잖아요. 그 이유가 뭐예요? 차가운 바람은 아래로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온돌은요, 아래에다 설치하잖아요. 그쵸? 왜 아래에다 설치해요? 따뜻한 것은 위로 가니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위아래로 이렇게 서로 대류라고 하는 것이 일어나게 됩니다. 서로 섞인다는 거죠. 그러니까 따뜻한 거는 자꾸 위로 가려고 그러고 차가운 것은 아래로 가려고 합니다. 자, 근데 여기 한번 볼게요. 수온약층. 자, 위쪽 부분은 어때요? 따뜻해요. 상대적으로. 그쵸? 아래쪽 부분은 상대적으로 차가워요. 그쵸? 자, 그러면 따뜻한 거는 자꾸 어디 있으려고 그래요? 위에 있으려고 그래요. 차가운 것은 어디 있으려고 해요? 아래에 있으려고 해요. 얘 섞일까요? 안 섞이겠죠. 그쵸? 잘 섞이지 않습니다. 네, 그게 바로 대류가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보는 겁니다. 네, 위가 따뜻하고 아래가 차가우니까 더 이상 잘 섞이지 않고요. 그 섞이지 않는 것을 대류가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섞이지 않기 때문에 막 혼란스럽지 않죠. 그쵸? 그래서 매우 안정적인 층이다라는 것까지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각 층의 특징들 하나씩 다 꼭 기억을 해주세요. 혼합층은 뭐 수온이 높은 것도 있지만 어떻다? 온도가 일정하다. 왜 온도가 일정하다? 바람이 불어서 혼합되기 때문에. 그럼 바람이 세게 불수록 어떻다? 혼합층이 더 두꺼워진다. 까지도 살펴보시고요. 두 번째, 수온약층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차가워지는 층이죠. 그쵸? 근데 차가워지게 되는데 이때 위쪽은 따뜻하고 아래쪽은 차가워서 섞인다 안 섞인다?
안 섞인다. 자, 안 섞이기 때문에 매우 안정하다라는 것까지도 살펴보시고요. 자, 세 번째, 심해층 같은 경우에는 태양에너지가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 그러니까 위도나 계절에 관계없이 언제나 수온이 거의 4도씨 이하로 일정하다까지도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제가 지금 설명한 이 수온 분포는요, 괄호치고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중위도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럼 중위도가 아닌 곳에서는 요거랑은 조금 다른 그래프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죠? 그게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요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위도별 해수의 연직 수온 분포라고 되어 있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A 같은 경우에는요, 찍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 왜 찍 이렇게 그려져 있을까요? 심해층이랑 뭐 구분이 거의 없어요. 그죠? 왜 그런 걸까? 아, 표층 수온이 낮구나. 표층 수온이 낮다는 것은 태양 에너지가 거의 들어오지 않는 곳이죠. 어디가 되겠습니까? 고위도 지역이 되겠죠. 표층 수온이 낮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층상 구조가 나타나지 않고 이렇게 찍 그어져 있는 모습을 보여요. 네, 고위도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봤던 중위도 기억나시죠? 중위도 같은 경우에는 바람이 좀 강하게 붑니다. 그러다 보니까 혼합층이 어떻게 될까요? 두껍게 발달을 하게 되겠죠. 혼합층이 두껍게 발달한다라는 것까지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중위도고요. B는. 그 다음에 C 볼게요. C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은 여기는 바람이 좀 덜 불죠. 그리고 표층 수온도 높아요. 왜? 여기는 위도가 낮은 곳이잖아요. 적도 부근이니까 태양 에너지가 많이 들어와서 태양 에너지 여기 표층 수온도 높고요. 그 다음에 바람이 거의 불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혼합층이 얇겠죠. 그쵸? 네. 그런 상태에서 쭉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얘는 B 같은 경우에는 혼합층이 잘 발달했죠. C는 누가 더 잘 발달해요? 혼합층보다는 네, 수온약층이 더 잘 발달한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요거까지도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내용이요. 여기 뒤에 여기 있는데요. 자, 위도별 특징 한번 볼게요. 적도라고 하는 거는 저위도, 중위도, 고위도 중에 어디예요? 저위도죠. 그쵸? 저위도. 자, 저위도는 표층 수온이 가장 높고요. 그래서 심해층하고 수온 차이가 가장 큽니다. 그러니까 수온약층이 잘 발달할 수밖에 없겠죠. 그 다음에 바람은 약해요. 그래서 혼합층은 굉장히 얇아요. 그쵸? 그 다음에 중위도 해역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여기 살펴봤던 요겁니다. 바람이 강하죠? 그러니까 혼합층이 두껍게 나타난다라는 게 특징이고요. 극해역, 그러니까 고위도 지방이죠. 저기 남극, 북극, 극해역 이런 경우에는 표층 수온이 매우 낮습니다. 그래서 뭐 거의 심해층이나 다름이 없죠. 그래서 층상 구조가 나타나지 않는다까지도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요것도 뭐 간단하게 잠깐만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혼합층은 두꺼운 게 어디 부분이 제일 두껍습니까? 30도 부근, 그쵸? 그러니까 중위도 부근이 제일 두껍게 나타난다. 그리고 가운데는 거의 뭐 얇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고위도로 가면 갈수록 뭐 심해층밖에 없죠. 그쵸? 그것까지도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마칠게요.